안녕하세요. 서울턱치과 강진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양악수술 후 또는 주걱턱 수술 후 이제 신경 손상, 주로 이제 감각 이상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모든 수술은 이제 연조직에 절개를 주기 때문에 이제 연조직 그 수술 절개 준 주변에 당연히 이제 신경 작은 가지들이 손상이 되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감각의 변화가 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이 감각 이상은 보통 이제 하치조 신경, 이제 아래턱의 감각을 얘기하는 건데, 이 신경은 이제 뼛속에 그 뇌에서부터 나와서 뼛속을 타고 와서 다시 아래턱의 뼛속을 통해서 이제 진행하는 신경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뼛속을 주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뼈를 자르는 과정에서 신경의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신경의 손상이 발생하는 경우는 이제 뼈를 자를 때 우리가 신경을 직접 보면서 신경을 다치지 않도록 보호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그런 과정 중에서 너무 심하게 신경이 당겨진다든지, 그 다음에 뼈를 자를 때 직접적인 뼈를 자르는 기구에 의한 손상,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 같은 경우에 주걱턱이라든지 무턱을 수술하는데 뼈의 길이가 변화가 되면 신경도 따라서 당연히 이제 당겨지거나 늘어지게 되는데, 그런 길이 변화에 의해서도 이제 감각 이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감각 이상들은 대부분 일시적으로 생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시적으로 신경이 당겨진다든지 신경이 눌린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몇 주, 또 길면 몇 달 내로 대부분 회복이 됩니다. 하지만 좀 더 신경에 대한 손상이 큰 경우, 신경이 잘리거나 짓이겨진다든지, 신경 가지들이 일부가 끊어진다든지 이런 경우라면은 그냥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의 이제 감각 이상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노력 중에서는 일단은 직접적으로 이제 수술 과정에서 신경 손상이 발견되거나 신경이 끊어지는 경우는 이제 저희가 볼 수 있는 과정에 있다면은 당연히 신경을 이어주는 그런 문합술을 바로 시행하고, 그런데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관찰하지 못하는 지점에서 신경 손상이 일어났다고 한다면 이제 추후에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이제 어떤 치료가 필요할지 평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신경 손상은 이제 여러 가지 양상이 있는데, 신경에 이제 보통 아주 작은 가지가 끊어졌다든지, 근데 이제 메인 가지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한다면, 그런 경우는 신경의 재생을 촉진하는 그런 이제 약제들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약 중에서는 이제 비타민 B complex, 비타민 B군 중에서 비타민 B12, 또 하나는 그다음 뉴론틴 같은 이제 신경 재생 물질들을 사용해서 약물을 사용해서 신경 재생을 촉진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신경의 그 경로가 되는 우리가 이제 턱끝이라든지 입술 같은 경우를 지속적인 자극을 통해서 이제 신경이 재생되는데 도움이 되도록 이렇게 마사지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또 완전히 뭐 신경에 손상이 있다든지 아예 감각이 없는 경우, 손상이 워낙 커서 재생도 안 되고 감각이 없는 경우라면은 신경을 다시 이어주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면은 좀 어려운 수술이 되겠죠. 왜냐하면 이제 이 신경의 손상은 뼈 속에서 생길 가능성이 높은데 뼈를 다시 열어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현실적으로는 좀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